오늘은 강한 믿음은 아픔을 극복하며 태어난다. 강한 믿음은 아픔을 극복하며 태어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집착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절대로 아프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누군가가 내게 아픔을 주는 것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감히 누구도 나를 아프게 할 수 없다라는 말이 현대인들의 구호라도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뭐 각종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를 보면 걸러야 할 사람, 걸러야 할 가게, 걸러야 할 직장에 대한 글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뭐 괜히 이상한 사람 때문에 또는 어떤 직장 때문에 내가 아프면 안 되니까 최대한 경계하고 날카로운 기준의 칼날을 들이밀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클레임이라는 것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감히 가게나 점원이 나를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아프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거슬리거나 조금만 불편감을 느껴도 클레임을 겁니다. 실제로 공무원들이나 서비스 담당자들이 악성 민원에 시달린다는 기사들이 굉장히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문제를 느끼며 어려움을 겪게 되면 감히 나를 불편하게 했다면서 온갖 민원과 항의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가게들마다 별점 테러를 하면서 불만을 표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의 아픔을 용납하지 않고 반드시 갚아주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육신의 아픔에도 예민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증 때문에 조그마한 아픔이 있어도 바로 병원에 달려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절대 아프기 싫다면서 온갖 영양제와 건강식품을 챙겨 먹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조그마한 거슬림, 불편함, 나를 아프게 하는 모든 것들을 결단코 허용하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면서 아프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우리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아픔이 우리를 지나가게 됩니다. 누구나 각자가 가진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구김 없이 자란 사람들을 안에도 각자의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습니다. 아, 저렇게 좋은 환경이라면 아플 일이 없을 것 같은 사람에게도 아프고 힘든 부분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모든 이들에게 아픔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죄와 악함으로 인하여 타락하고 망가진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세상 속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아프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픔을 피하려고 하고 거절하려고 하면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특히나 인간의 힘으로는 더더욱 불가능합니다. 아픔이 없고 슬픔이 없는 곳은 하나님 나라밖에 없는데 그것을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든 이뤄보고자 하니까 그것이 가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점점 더 부작용이 생기고 점점 더 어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아픔을 용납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자기 자신의 안락함을 우상으로 삼고 아무런 문제도 없고 아픔도 없어야 인생이 안정되며 안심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어떤 아픔도 거절하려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내 삶을 도와주시는 것보다도 내게 아픔이 없어야만 내 삶이 좋아질 수 있다고 믿으며 스스로 나를 지키려고 하는 자기 자신이라는 우상숭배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아픔에 빠져 있다 보면, 아픔을 피하는 것에 빠져 있다 보면 반드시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아픔을 피하다가 생기는 가장 큰 부작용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몹시 연약해진다는 것입니다. 한때 아이들이 뛰노는 놀이터에 세균이 많아서 아이들에게 좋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과민하게 반응을 해서 동네마다 다 놀이터를 메꿔버리고 모래 놀이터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튼튼해졌습니까? 조사해보니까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고 몸이 훨씬 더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이런저런 세균들과 접촉을 하면서 면역력이 길러지는 것인데 아픔을 완전 차단하려 하니까 더 약해지고 아파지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실제로 인간의 몸이 어떻습니까? 아픔을 극복하면서 강해지고 단단해집니다. 한국 교회의 어른이셨던 한경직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몸이 워낙 약하셔가지고 설교를 하시거나 사역하시던 도중에 쓰러지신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설교를 하러 딱 나오셔가지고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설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셨고 그때마다 막 성도들이 눈물바다가 돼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한경직 목사님이 몇 세에 소천하셨는 줄 아십니까? 무려 구십칠 세에 소천하셨습니다. 기도하시던 분들 다 돌아가시고 본인이 제일 늦게 소천하신 것입니다. 자주 아프니까 오히려 면역력이 강해져서 훨씬 더 강해진 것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나는 감기 한 번도 안 걸려봤어! 이렇게 자랑하는 어르신들이 아프시면 거의 한 번에 주님 뵈러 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인간은 아픔을 극복하면서 강해질 때가 많습니다. 한 번도 안 아파본 사람보다 아픔을 극복한 사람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한 해 With Spirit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요셉의 삶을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With the right spirit, 바른 정신을 가지고 살려면 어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픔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자세를 가져야만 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아픔과 어려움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을 보니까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요셉의 형들의 피 묻은 요셉의 옷을 가지고 아버지 야곱에게 그것을 전해줍니다. 이게 얼마나 악독한 일입니까? 피가 섞인 형제들이 동생을 죽이려 하다가 노예로 팔더니 이제는 아버지까지 속여 들고 있습니다. 인간 세상이라는 것은 이렇게 악한 죄인들로 가득하기 때문에 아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본 야곱은 삼십삼 절 말씀에서 내 아들의 옷이다. 사나운 들짐승이 그 아이를 잡아먹었구나. 요셉은 찢겨서 죽인 것이 틀림없다라며 울부짖습니다.
아들들에 의해서 야곱의 마음이 그야말로 찢어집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자 후계자가 죽었다고 여기면서 가슴이 무너져 내립니다. 또한 지금 이집트로 팔려가고 있는 요셉도 가슴이 너무나 아팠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와 같은 어머니에서 태어난 유일한 동생인 베냐민을 두고 먼 타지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귀한 대접을 받고 있던 족장 후계자에서 비참한 노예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얼마나 마음 아프고 괴로웠겠습니까? 이렇듯 악하고 타락한 세상을 살다 보면은 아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픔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아픔을 이기게 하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아픔에 무너지지 않게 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힐 때 아픔을 피하는 두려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맞설 용기가 솟아납니다. 사실 아픔을 두려워하고 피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작게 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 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떤 아픔도 이겨내고 강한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굳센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나서 수많은 역사와 엄청난 승리를 일궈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아픔을 극복하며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아픔을 극복하고자 할 때 제일 먼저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우리에겐 치유가 필요합니다. 아픔이라는 것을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상처를 아프게 계속 놔두고 있으면 덧나고 악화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가 받은 상처들을 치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겪은 아픔과 상처들을 어떻게 치유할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때 우리는 아픔과 상처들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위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경만 봐도 수많은 위로가 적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픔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다면 치유와 회복이 있습니다. 요즘은 상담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상담을 제대로 받으려면은 가격이 절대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누군가의 아픔과 문제들을 들어주며 위로한다는 것이 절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어떤 배우에게 스토커가 계속 쫓아다녔는데 어느 날 그 배우가 그 스토커를 붙들고는 자신의 모든 힘든 상황들을 푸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배우가 나한테 이런 사적인 얘기를 다 해주다니 이러면서 감동을 받았는데 이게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되니까 스토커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더 이상 남의 아픔과 푸념하는 것을 위로하는 걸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겠다면서 좋아하던 배우가 그냥 도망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말씀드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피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말씀드리면 드릴수록 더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께 우리 아픔과 상처를 털어놓는 것을 기뻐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위로와 회복을 주십니다. 게다가 돈도 전혀 들지 않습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훨씬 더 복되어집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를 위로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 나아가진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곳에서 위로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위로가 하나의 트렌드가 된 시대에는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질 않고 다른 곳에서 위로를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책방만 가봐도요, 위로가 하나의 트렌드가 되어서 위로에 대한 책들이 넘쳐나고 뭐 위로에 대한 음악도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뭐 위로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나 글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은 그만큼이나 이 시대가 아픔과 상처에 시달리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위로에 목이 말라 있습니다. 하지만 또 수많은 위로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잘못된 위로가 너무나 많고 그것으로는 진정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위로를 더욱더 찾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상의 위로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하는 위로를 보면요, 생각보다 심리학적인 위로가 굉장히 많습니다. 과거에 나에게 상처 준 사람들이 문제다라는 식으로 위로를 하거나 일단 무조건 괜찮아 라는 식으로 위로하려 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방법으로 상처를 치유하면 덧나게 되듯이 잘못된 위로에는 부작용이 따라옵니다. 실제로 과거에 내게 상처 준 사람들을 탓하고 원망하다 보면은 그것을 피해갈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부모님, 형제, 자매들, 친구들이 다 원망의 대상이 되어버리니까 우리 아픔이 더욱더 커집니다. 또한 대책도 없이 그냥 무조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그냥 괜찮아 이런 식의 위로에 빠져 있으면 우리가 상처로 인해서 자신의 망가져가는 삶을 그냥 방치하게 되다가 진짜 망하는 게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위로에 빠져있는 청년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대학을 졸업했는데 남 탓을 하면서 방에 틀어박혀서는 그래도 나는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벌써 나이가 삼십 중반을 넘어서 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도 그냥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는 진정한 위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사 절을 보니까 야곱은 슬픈 나머지 옷을 찢고 베옷을 걸치고 아들을 생각하면서 여러 날을 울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요셉을 잃은 슬픔이 너무나 커서 그야말로 몸부림을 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삼십오 절을 보니까 그의 자식들이 다 나서가지고 위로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야곱은 그런 위로를 다 거절하며 울다가 죽어서 나는 요셉을 만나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슬퍼하고 괴로운 것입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야곱의 아들들이 지금 야곱을 위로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위로가 맞습니까?
사실 진짜 위로를 주려면, 아버지, 사실 저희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요셉은 살아있고 이집트에 팔려갔습니다. 저희가 질투에 눈이 멀어서 나쁜 짓을 했습니다. 저희가 앞장설 테니까 저희와 함께 가서 요셉을 구하러 가시지요. 이렇게 말하면 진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울다가 죽겠다고 하는데도 열 명 중에 한 놈도 진실을 고백하지 않고 겉으로만 위로를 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주는 위로의 모습입니다. 진정한 위로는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는 진짜 위로를 찾아야 합니다. 진짜 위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위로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보면 그들은 숫염소 한 마리를 죽이고 요셉의 옷을 가지고 가서 거기에 피를 묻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의 형들은 원래 요셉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음을 고쳐먹고 숫 염소를 대신 죽인 후에 그 피를 요셉의 옷에 묻혀서 증거로 삼았고 요셉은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요셉 대신에 숫 염소가 죽임을 대신 당한 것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여러 사건들이 그냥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훗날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예고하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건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셉 대신에 죽임당한 숫 염소는 미래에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존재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사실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큰 아픔이 무엇입니까? 죽음입니다. 육신의 아픔의 끝인 죽음과 영혼의 아픔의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영적인 죽음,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게 인류는 자기들끼리 아무리 서로 무슨 위로를 전해주더라도 진정한 위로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서로를 위로하고 살아도 죽음과 심판에서 스스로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죽음과 심판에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크리스천들은 죽더라도 영생을 누리고 심판 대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았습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게다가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셔야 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좋은 신분이 아닌 식민지 출신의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는 배신과 상실과 수치와 좌절을 겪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모든 아픔을 겪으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 그렇게 하셨습니다. 세상에 자식을 잃은 슬픔보다 큰 아픔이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홀 어머니가 하나뿐인 자식을 잃고 장례를 치르는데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지 울지도 못한 채 멍하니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위로를 전해주어도 대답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는데 다른 아주머니가 와서 그분을 안고 펑펑 우니 그제서야 이분이 오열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안아주던 그분도 자식을 떠나보낸 분이었던 것입니다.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이 주는 위로는 정말 정말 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런 위로를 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온갖 아픔을 경험하시며 배신까지 당하셨고 십자가 죽음까지도 겪으시며 우리를 위로하고자 하셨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자식을 잃는 아픔을 겪으시며 우리를 위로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왜 우리가 다른 곳에서 위로를 찾습니까? 우리를 위로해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세상은 줄 수 없는 진정한 하늘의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하며 참된 위로를 얻고 아픔을 극복하며 일어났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를 위로하신 하나님께 나와 그 위로를 경험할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 단단하고 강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체험한 만큼 우리의 신앙은 강해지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사랑과 위로를 풍성히 경험하며 아픔을 이겨내고 더욱 강한 믿음으로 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음, 둘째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 아픔을 완전히 이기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이 있을 때 아픔은 결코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이를 낳는 어머니가 느끼는 해산의 고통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수많은 어머니들이 해산의 고통을 이겨내며 아이를 낳습니다. 어떻게 그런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아이를 만나게 된다는 소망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의 힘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공부하고 노력하며 애를 쓰고 아픔을 감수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소망 때문입니다. 그러니 소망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는 소망을 통해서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픔에 젖어서 소망을 보질 못하고 살아갑니다. 이 시대가 너무도 소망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기는 얼어붙어 있고 정치는 혼란스럽고 사회적 분위기도 몹시나 예민해져 있습니다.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절망이 넘치고 아픔이 넘치는 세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소망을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깊은 어둠 뒤에 새벽이 오듯 절망 뒤에 소망이 있습니다. 요즘 아이돌 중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로 유명한 장원영이라는 아이돌 가수가 있는데 굉장히 멋진 말들을 많이 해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최근에 굉장히 감명받은 말이 있었는데 보상 없는 고통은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고통 없이는 보상이 없다라는 말을 거꾸로 뒤집어서 모든 고통에는 반드시 무엇인가 보상이 있다는 긍정적인 의미를 더한 말이어서 참 되게 좋다라는 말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더욱더 보상 없는 고통이 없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을 보면 그리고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보디발이라는 사람에게 팔았다. 그는 바로의 신하로서 경호대장으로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갈 때 정말 마음이 아프고 괴로웠을 것입니다. 혹시나 기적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타나지 않을까 기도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이집트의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버렸습니다. 강력한 권력자의 집안에 노예로 팔렸으니 이제 노예 신분은 확정되었고 탈출할 방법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완전한 절망적인 상태가 되었으니 그야말로 마음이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느냐고 원망 섞인 기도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축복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안에서 일하게 되면서부터 요셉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부터 일어난 일들이 커다란 눈덩이처럼 굴러가서 요셉의 인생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절망적인 장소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최근 들어서 알았는데 제가 시험이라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생각보다 긴장이 굉장히 심하게 하고 시험을 보면은 원래 실력을 거의 잘 발휘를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험만 보면 긴장이 되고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공부한 것에 비해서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무려 수능을 네 번 해봤습니다. 네 번. 이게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평소에 모의고사를 보던 것에 비하면 정말 몹시도 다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나중에 정말 너무도 괴롭고 자책이 되어서 야, 정말 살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부모님께 면목도 없고 친구들한테도 너무 수치스럽고 제 스스로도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제가 하나님을 만났고 목회자로서의 부르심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 그동안의 모든 아픔과 상처가 싹 씻겨나가고 치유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이 절망에 빠져있던 저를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생각해봐도 이렇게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된 것보다 좋은 길이 없었다는 확신이 제 안에 있습니다. 바로 지금의 고통과 아픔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어둠 뒤에 빛처럼 빛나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바로 새로운 일을 행하시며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계시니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품을 수 있고 아픔을 극복하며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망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가능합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능력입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죄인에게는 죽음과 심판이라는 절대적인 절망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우울할 수밖에 없고 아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소망이 주어졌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과 하나님 나라라는 변치 않는 소망이 주어진 것입니다. 게다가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바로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계시며 함께 하시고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에 얼마나 소망이 있는 것입니까? 이렇게 소망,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있을 때 아픔은 우리 안에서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새로운 소망 가운데 아픔은 씻겨지고 더욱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됩니다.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는 상처투성이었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신이 개척했던 교회에서 쫓겨난 목사님도 계셨고, 회사가 망해서 가건물에서 겨우겨우 살아가고 계시던 장로님도 계셨습니다. 이 아픔을 겪은 두 사람이 서로를 의지하고 위로하며 교회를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새로운 성전을 꾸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아픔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두 분이 갑자기 의기투합을 해서 굉장히 열심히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새로운 소망을 생기니 이분들이 맨날 과거의 아픔을 붙들고 있었는데 그 아픔을 다 벗어던지고 열정 있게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함께 새로운 성전을 세우고 동역하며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소망이 생기니 아픔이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입니다. 어떠한 절망과 상처와 아픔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서 소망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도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들에게 늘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새 일을 행하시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희망을 품게 하시는 소망의 하나님께 나와 그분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진심으로 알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단단하고 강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과 능력을 경험한 만큼 우리의 신앙은, 신앙은 강해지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능력과 소망을 풍성히 누리며 아픔을 이겨내고 더욱 강한 믿음으로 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다가오는 아픔들을 극복하고 계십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픔이라는 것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억지로 피하려고도 하지 말고 무시하려고도 하지 말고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는 아픔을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며 나아가 우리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어느 날 너무나 지쳐서 낙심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반대자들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심지어 그의 목숨을 노린 사람들까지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괴롭고 아파서 좌절하고 주저앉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절망하고 있던 루터를 보더니 그의 아내였던 카타리나가 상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누가 돌아가셨느냐고 자신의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카타리나는 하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아니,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데 어찌 그런 불경한 말을 내뱉을 수 있느냐고 아내를 꾸짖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카타리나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당신이 이렇게 좌절하고 있을 리가 없지 않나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루터는 머리에 큰 한 방을 맞은 것처럼 정신을 확 차리고 자신이 잘못했다고 사과를 한 후에 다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 종교개혁을 이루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을 이뤄내며 정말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아픔에 주저앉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아픔 따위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강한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으로 아픔을 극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픔과 어려움을 하나님 안에서 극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으로 힘을 얻고 계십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위로와 소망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 강하고 단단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확신한 만큼 우리의 신앙은 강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인생에 닥쳐오는 모든 아픔을 이겨내고 더욱 강한 믿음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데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아픔을 너무나 기피하거나 아픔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 삶을 돌이켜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우리 아픔을 치유해 주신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품고 더욱더 강한 믿음으로 굳게 서서 우리 삶의 아픔들을 극복해 나가기 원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깊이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신뢰하게 하옵소서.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와 소망에 깊이 잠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누리며 더욱 단단한 믿음으로 서는 굳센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 함께 하시며 위로와 소망이 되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